자, 오늘은 두 번째 구원의 의미를 계속해서 좀 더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림을 잘 보면 예수님 안에 누가 있고 내가 있고 내 안에 누가 있어요? 또 예수님이 있죠. 그림이 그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나는 예수 안에 있고 예수님은 또 누구 안에 있다고? 내 안에 있고 우리는 누구 안에? 아버지 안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또 우리 안에 있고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리고 사는 삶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변화된 새 사람 된 나는, 예수 안에 있는 나는 누구냐라고 했을 때 나는 성령으로 오신 그리스도의 성전이다. 여러분이 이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성령의 전이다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이 성전, 거룩한 성전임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성전임을 확실히 마음속에 가지고 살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거룩한 삶을 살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성전을 더럽히면 안 되니까 성전은 마귀에게 짓밟히지 않아요. 성전은 거룩한 성전, 여러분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겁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을 살 수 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그리스도의 것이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어디 안에 있어요? 여러분 안에 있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누구 겁니까? 여러분의 것이라는 겁니다. 그걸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가, 이 인식이 여러분 마음속에 확 자리를 잡고 있어야만이 이걸 가지고 누구를 물리칠 수 있다? 마귀를 물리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신분이 어떠한지, 여러분이 누구인지, 여러분이 무엇을 쥐고 있는지 그걸 여러분들이 아셔야만이 그걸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식당 앞에서 돈 1,000만 원 주머니 넣어놓고 아이고 배고파 죽겠네 하면 이해 안 된다 그랬죠? 왜 배고프다고 그럽니까?
자기 주머니에 뭐가 없어요?
돈 있는 줄 몰라.
돈이 있는 줄 모르니까 그렇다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 어떤 신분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이 얼마나 거룩하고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있고 그걸 믿고 있다면 여러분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게 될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걸 갖고 있으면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여러분들이 쓸 수 있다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라고. 그 권세가 여러분 손에 들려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 권세를 가지고 사용했을 때에 여러분은 그만큼 구원을 이루는 삶, 자유케 되는 삶, 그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통해 빛으로, 생명으로, 영광으로 나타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속에 누가 계신다고요? 성령이 계시죠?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가 계시죠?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신다 이 말입니다. 그분이 여러분 속에서 빛으로, 생명으로, 영광으로 나타나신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 속에서 나타나신다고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절대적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속에 예수 이름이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아까 보너스로 이몽령이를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 자, 이몽령이는 마패 하나 들고 있어도 그 월매가 그렇게 바가지를 끌고 내 딸 살려내놔라고 애걸복걸해도 마음 안 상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는 이몽령이가 갖고 있는 마패보다도 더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있고 예수 이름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데 옆에서 누가 조금만 물어가면 속상해요. 그렇죠? 그럼 왜 그럴까요? 그 차이가 뭘까요? 이 몽령이는 마패의 능력을 확실히 알고 있어요. 마패가 갖고 있는 능력이 어떤 건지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능히 춘향이를 살려낼 수 있는 능력이 이 마패에 있다는 사실을 누가 확실히 알아요? 이몽룡이는 확실히 아는데 우리는 예수 이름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름의 권세가 어떤 능력인지 그걸 모르고 있어요. 그 차이, 그 차이.
깨달아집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어떤 은혜를 우리가 입고 사는지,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어떤 신분을 갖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모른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그걸 관념으로 알고 지식으로 알고 이론으로 알고 넘어가 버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어마어마한 권세임을 여러분들이 확실히 깨닫고 이것이 체험적으로 성령으로 깨달아서 알고 있다면 여러분 신앙생활 시시하게 안 해.
아멘.
여러분 속에 계신 그리스도가 빛으로 나타나고 생명으로 나타나고 영광으로 나타나는데 그걸 경험하고 체험하면 이야, 내가 이런 존재구나. 내가 보통 사람이 아니네. 이걸 갖고 사는데 거기에 대한 경험도 없고 체험도 없고 그걸 지식으로만 알고 머리로만 알고 넘어가 버려. 그것이 내게서 나타나지 않는 것 때문에 아파하지 않아. 그것이 내게 나타나지 않는 것 때문에 고민하지도 않아. 왜 내 속에서 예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가? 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이렇게 넘어지고 쓰러지고 자빠지고 이렇게 힘없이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가 어떤 것인지 이걸 성령으로 알려고 해야 되는데 알려고 하지를 않아. 그 차이라고. 이 몽룡이는 마태가 가진 능력을 확실히 알고 있어. 어떻게 써야 될지 분명하게 알고 있어. 그러니까 그 능력을 아니까 아무리 월매가 바가지를 끌고도 쏙 안 상한 거예요. 누구 살려낸다? 준항이 살려낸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그보다 더한 예수 이름의 권세가 있는데 그것이 어떠한 능력을 나타내는지 빛으로 생명으로 영광으로 나타나는데 거기에 대한 경험과 체험과 거기에 대한 믿음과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속상한 거지요. 누가 뭐라 그래도 그렇죠? 여러분 이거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항상 몸이 약했어요. 그래서 학교에 가면은 친구들한테 두들겨 맞는 겁니다. 왕따 당하고요. 맨날 심부름하고 힘센 사람의 가방만 들여다 주고 맨날 그렇게 당하고 왕따 당하고 손가락질 당하고 그러니까 애가 학교 가기 싫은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그날도 힘세나한테 두들겨 맞고 눈물을 질질 흘리면서 이제 집으로 오는데 이제 아무도 모르는 길 혼자만 아는 길, 그 산길을 산길을 해서 이제 학교 마치고 집으로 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 하면서 그러는데 앞에 시내가 있어. 시내를 건너려고 눈물이 글썽하면서 얼굴에 씻고 가자서 이제 세수를 하는데 물속에 보니까 금덩이가 이마탄 금덩이가 하나 있어요. 그 금덩이를 주웠어요. 그리고 그걸 이제 가방 속에 집어넣고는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집에 온 겁니다. 집에 와가지고 이제 땅 속에 이제 땅을 파고 그걸 항아리를 집어넣었다가 이제 항아리 속에 넣어 다 묻어놔서 아무도 모르게 다 묻어놨어. 그리고는 저녁에 딱 누워서 꿈을 꾸는 겁니다. 이 금덩이 내가 팔아가지고 내가 이까지 사업을 해가지고 큰 기업의 회장이 되겠다고 꿈을 꿔요. 부푼 꿈을 꿔요. 인생 설계를 다 한 겁니다. 아햄 그러면서 나는 회장이다. 그리고는 기분 좋게 이제 꿈을 꾸고는 다음날 학교에 갑니다. 친구들이 뭐라 그래? 속 상해 안 상해? 안 상해. 아까 완전히 달라져서 어제하고 하루 전에는 막 애걸복걸하고 그냥 응? 울고 짜고 그냥 신경질 부리고 그랬는데 아 친구가 뭐라 하더만 완전히 달라져서 보니까 애가 이상하거든. 이게 건드리질 않은 거야 이제는. 얘 마음속에 내가 이 다음에 커서 너 내 밑에 응? 회사 저 말단 사원 시켜줄 거라고 그러고 있다 이 말이야. 자, 금덩이 하나 갖고 있어도 속 안 상하는데 금덩이보다 더 귀한 예수 이름이 우리 속에 있는데 우리 속 상하잖아. 그렇죠? 예수 이름이 금덩이 하나만도 못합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인식을 못하는 거죠. 예수 이름이 금덩이 하나만큼도 못하다라고 하는 인식을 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걸 여러분 마음속에 쥐고 있어. 그러니까 속상한 거지. 누가 뭐라 그러면 신경질 나고 그걸 뛰어넘지를 못한단 말입니다. 남편이 뭐라 그러고 자식이 뭐라 그러고 회사 동료가 뭐라 그러면 탁 넘어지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막 그런단 말입니다.
세상 사람하고 똑같은 삶의 모습을 산다 이 말입니다. 왜요? 내 속에 예수 이름이 있다라고는 의식, 자각, 그리고 이것이 어마어마한 능력이고 권세라는 사실을 모른다 이 말입니다. 이걸 실제로 알면, 이걸 실제로 경험해버리면 삶이 달라질 터인데 그걸 몰라. 그래서 그거 모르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죠? 하나님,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어떤 것인지 알게 해달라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지극히 크신 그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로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란 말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것, 십자가에서 이뤄놓은 그 어마어마한 그 은혜가 내 것인데 그걸 내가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면서 나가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 이 말입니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누려야 됩니다.
아멘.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산다고 우리가 두 번째 구원을 이루는 삶이잖아요. 할렐루야. 그 여러분의 신분이 누군지 어떤 존재를 확실히 알고 나아가게 될 때 우리는 자유를 누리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아멘.
그분이 무엇으로 나타난다고요? 빛으로, 생명으로, 영광으로 나타납니다. 이적과 기사와 표적으로 나타난다 이 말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할 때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떠나가고 영혼이 살게 되는 역사, 은혜의 그 역사가 나타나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거기에 대한 절대적 확신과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것이 내게 안 나타나는 것 때문에 하나님 왜 나한테는 안 됩니까? 왜 나는 안 됩니까? 그걸 갖고 주님 앞에 울부짖어 기도하며 나가야 되는데 안 한다고. 그렇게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천국이신 예수님과 하나 되어 삽니다.
아멘.
할렐루야. 누구이신? 천국이신 예수님. 예수님 자신이 천국이잖아요.
아멘.
천국은 예수 안에 있잖아요.
아멘.
그 예수님 자신이 천국이잖아요. 그분과 내가 뭐가 된다고? 하나 된다. 그러면 나도 천국인 거예요.
아멘.
천국이신 그분이 내 안에 있으면 나도 천국이라 이 말입니다.
아멘.
지옥이 아니라고.
아멘.
천국은 마귀가 지배해요, 안 해요? 지배 못하죠. 마귀한테 당해요, 안 당해요? 안 당하죠. 천국인데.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의 나라가 마귀한테 당해요? 안 당한단 말입니다. 그럼 왜 당하느냐면 자신이 하나님 나라인 줄, 자신의 천국인 줄 알지 못하니까 마귀한테 당한다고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이 뭐라고요? 천국입니다. 그렇죠? 그걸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깨닫고 경험을 해야 돼요. 이 말만 듣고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 버리면 아무것도 안 돼. 그 부분을 놓고 하나님 앞에 뭐 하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이 약속의 말씀과 그리고 내 삶과 거리가 멀 때 이 거리가 일치시켜야 되는데 이 일치시키는 방법이 뭐냐? 그건 기도밖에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안 이루어진 분량만큼 그만큼 뭐로 기도로 뒷받침해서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걸 정복하고 넘어가란 말이죠. 그렇게 될 때 여러분들이 이것이 실제가 돼서 말씀이 실제가 되고 실상이 되어서 그걸 경험하고 누리고 산다고 그렇게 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천국입니다. 우리가 천국입니다. 마귀가 건드려요? 못 건드려요? 못 건드려요. 할렐루야. 만지지도 못한다 그랬어요. 절대적 확신을 갖고 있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모든 일은 멸망을 당합니다. 마귀의 머리는 깨졌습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예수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마귀의 권세는 이제는 무너졌어요. 깨어졌어요. 더 이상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대적 확신을 가지십시오. 여러분들이 자존감이 무너지면 안 돼. 영적인 자존감. 할렐루야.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세요. 옆 사람 보면서 당신은 정말로 귀한 사람입니다. 시작.
당신은 정말로 귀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어주실 만큼 귀한 존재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사람입니다.
아멘.
예수 이름을 가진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요 천국입니다.
아멘.
마귀가 여러분을 어찌할 수 없습니다. 건들 수 없습니다. 그걸 확신으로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이 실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나는 예수님처럼 천국되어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어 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뭐가 되어? 천국이 되어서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걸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대한 절대적 확신을 갖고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넘어지지 마세요. 물러서지 마세요. 뒤로 물러가 침눈에 앉아있지 마세요. 아이고 내 팔자야, 내 팔자는 왜 이러노? 절대 그런 소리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팔자는 예수 팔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팔자는 천국 팔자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천국을 누리고 구원을 이루는 삶을 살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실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 이 믿음이 있으니 이 믿음대로 내게 실제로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이것이 실제가 되어지는 겁니다. 왜 실제가 안 되고 교회 신앙생활 미지근하게 왔다 갔다 하고 교회 마당을 밟는 신자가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여러분의 개인에게 실제가 된 적이 없다 이 말입니다. 지식으로만 듣고 관념으로만 듣고 이론적으로만 듣고 우리 목사님 원래 설교는 저래 그리고 넘어간다 이 말이에요. 그걸 가지고 왜 나한테는 이게 안 되지? 목사님은 된다 그러는데 왜 안 되지? 왜 내한테 안 이루어지지? 거기에 대한 의문점도 안 가져. 그럼 목사님한테 좀 따지서 봐야 될 거 아니야. 목사님 나는 안 되는데요. 안 되는데요. 어? 목사님 사기꾼 아닙니까? 그래 봐란 말이죠. 어? 아, 그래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따지는 사람 아무도 없더라고. 왜 나는 안 됩니까? 라고. 여러분 그 의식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성령으로 깨달으면 된다고. 할렐루야. 그럼 성령님 이거 깨닫게 해주세요. 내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야 되지요. 근데 기도 안 하잖아요. 기도 어떻게 할 줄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속이 터진다 이 말입니다. 깨달아지죠? 아직도 못 깨달았습니까? 여러분 속에 누가 계신다고? 성령이 계셔. 여러분 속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셔. 여러분 속에 예수 이름이 있어. 그분이 생명으로 빛으로 나타나게 돼 있다고. 주님, 내게도 내 안에서 나타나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삶이 달라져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여러분 속에서 나타나기 시작한단 말입니다. 보고 다음 시간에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것이 실제가 돼서 이루어지는지 구체적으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기대하시고 기도로 준비해서 여러분 사모함으로 나아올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